이 영상은 간접 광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혜선입니다. 어떻게 민감성 피부 여러분들 이번 겨울 잘 나고 계신가요? 저는 아니나 다를까 이러고 있습니다. 제가 태어날 때부터 <laughs> 저는 일회용 기저귀를 못 쓸 정도로 민감한 피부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날씨는 쌀쌀해졌잖아요. 그래서 얼굴에 각질은 막 이렇게 하얗게 버진 피듯이 올라오는데 이 각질들을 막 스크럽으로 이렇게 문지르면 따가워 죽겠고 막 얼굴 빨갛게 되고 하시는 저 같은 민감성 피부분들, 민감성 피부가 어떻게 각질을 제거하면 좋을지 오늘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각질 제거 제품을 고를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도 바로 피부 민감도인데요. 저는 항상 이런 데나 무릎 뒤에 상처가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소금 알갱이 같은 게 들어간 그런 제품을 쓰면은 이게 상처잖아요. 소금이잖아요. <laughs> 강제 구운 오징어 체험. 그래서 저는 소금 들어가 있는 스크럽제는 절대 못 쓰고, 저 같은 민감성인 분들은 아시겠지만 민감성 피부도 맨날 이렇게 항상 민감해 있는 게 아니라 어떨 때 좋아질 때도 있다가 뭐 나빠질 때도 있다가 그렇잖아요. 저는 피부 컨디션 좋을 때는 곤약 퍼프나 클렌징 브러쉬 뭐 그런 것도 쓰긴 하는데 피부 민감도가 조금 나빠졌다 하는 때에는 때 타입 필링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굳이 거품 세안할 것 없이 그냥 얼굴에 물만 묻히고 때 타입 필링제를 얼굴에 문질문질합니다. 손에 힘을 빼고 살살 문지르는데요. 사실 이런 때가 밀리는 타입 필링제가 제품이 밀려나온다는 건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제품 안에 미세한 섬유가 들어있어서 이렇게 때처럼 반죽이 돼서 나오는 건데요. 때 타입 필링제가 스크럽제 같은 것보다 자극이 덜한 이유가 그거거든요. 미세 섬유가 반죽이 되면서 내 피부 위에 묵은 각질까지 반죽이 합쳐지는 거예요. 피부를 긁어내는 게 아니고 피부 위에 불필요한 것들만 떨어뜨려주는 거라서 다른 제형보다 자극이 덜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각질 제거를 자주 하는 얼굴은 보세요. 때 색깔이 하얀색인데 노폐물이 좀 많은 다리에다가 문지르면 이 회색이야! 이렇게 피부에서 국숫가락이 나오는 게 외국 사람들한테 되게 신기한가 봐요. 미국 아마존이랑 노드스트롬 대란템이 평범하게 한국 브랜드 제품임. 그리고 이 제품에 들어가 있는 미세섬유는 천연 면섬유라고 합니다. 합성섬유 속옷도 잘 못 입는 저한텐 thank you한 부분이죠. 웬만큼 때가 밀렸으면 물로 헹궈내는데요. 아빠들처럼 막 푸악 푸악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막 기포가 생기는 입이랑 코 주변이 물로 제대로 안 헹궈지거든요. 꼭 손에 물을 받아서 콱 푸 이런 거 안 하고 살짝살짝 대신 여러 번 헹궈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은근 잘 안 헹구고 있을 부분이 미간이랑 헤어라인인데요. 양손으로 헹굴 때 여기 구멍이 생기죠? 여기 생긴 트러블은 잘 안 헹궈서 생기는 트러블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필링을 끝내고 나서 스킨케어에 들어가는데요. 화장수를 안 바르는 일종의 거꾸로 스킨케어예요. 먼저 필라그린 크림을 발라준 다음에 크림 흡수를 돕기 위해서 스티머를 쬐줍니다.
피부에 유수분이 통과하는 길을 크림으로 먼저 열어주는 건데요. 스티머가 없는 분들은 전자레인지로 스팀 타월을 만들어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진짜 악건성인 분들은 한번 꼭 해보세요. 피부가 이렇게 속까지 단단하게 차오른 느낌은 처음 들 겁니다. 필라그린 크림으로 피부 속을 채워놔서 스킨 단계는 생략합니다. 바로 에센스 단계로 들어가는데요. 양손으로 꼭꼭 눌러서 발라줍니다. 절대로 문질문질하지 않습니다. 제가 예전에는 가벼운 제품을 여러 번 레이어링해서 발랐었는데 필라그린 크림이랑 스티머로 장벽을 만들어 놓으면 스킨케어 단계를 엄청 단축할 수가 있습니다. 마무리로 다시 한번 필라그린 크림을 발라서 마무리합니다. 닥터지 필라그린 크림은 민감 지성, 민감 건성 두 가지 타입으로 나오는데요. 전 아침엔 민감 지성용, 산뜻한 걸 사용하고 밤에 확실한 보습이 필요할 땐 민감 건성용 크림을 사용합니다. 이 멀티밤은 원래는 얼굴용인데요. 저는 몸에 주로 사용합니다. 가려움이 심한 부분에 얘를 발라주면 살짝 코팅을 해줘서 진짜 미칠 듯이 긁고 싶은 유혹을 넘기게 해줍니다. 여기까지 민감성인 제가 겨울철에 어떻게 피부에 때를 벗겨내는지 였습니다. 이렇게 때를 한번 벗겨내면 다음날 피부 화장이 진짜 잘 먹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주 어릴 때부터 민감성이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아예 피부 유전자 검사를 해봤습니다. 내 피부는 날 때부터 이런 운명이었는지 아니면 내가 잘못 살아와서 이런 피부가 된 건지 검사를 해봤는데요. 원래 제가 갖고 태어난 유전자 검사 결과랑 그리고 후천적인 제 피부 상태 검사를 해보니까 검사 결과는 피부 건조증과 아토피를 유발하는 유전자가 이번 생은 틀린 듯. 그리고 오늘 소개한 닥터지의 요 필라그린 크림이 유전자 분석을 바탕으로 개발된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회사원 A 채널은 다른 채널들보다 저처럼 민감성인 피부분들이 많이 보시는 것 같아서 닥터지에서 회사원 A 채널 시청자 여러분한테 피부 유전자 검사를 해준다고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여기 밑에 더보기란을 참조해주세요. 내 피부가 잘못 태어난 건지 아니면 그 피부를 잘못 갖고 살아온 건지 점검을 해볼 수 있는 좋은 계기인 것 같습니다. 원래 돈 주고 하려면 십오만 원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관련 영상은 벌써 몇백만 조회수를 기록한 회사원의 절대로 화장이 뜨지 않는 스킨케어 방법 <laughs> 영상입니다. 화면 오른쪽 상단의 느낌표를 클릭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 유전자 검사 한번 해보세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